아 오늘 날씨도 좋은데 여러분들 그 기자실에만 계시지 말고 저 잔디에 나 산포도 좀 하고 <laughs> 자, 오늘은 오후 2시부터 기상경제민생회의를 언론에 공개해서 진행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아 그동안 우리가 고금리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위축되고. 기업의 또 부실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장 안정화 조치 이런 것들을 이제 해왔고, 또 추석 물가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물론 그러면서도 미래의 우리 그 먹거리 그 산업에 대한 투자 계획도 빼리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 기업 활동, 또 여러 가지 투자 경제 활동들이 많이 위축이 되기 때문에, 각 부처가 경제 활동을 좀 활성화하고 수출을 촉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추진 정책들을 좀 내놓고 함께 논의하고 점검하는 그런 회의를 하고자 합니다. 사실 그한 2주 전에 한번 했습니다. 비공개로 했는데, 오늘은 좀 내용을 더 보강해가지고, 그래서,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이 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또 우리 경제활동, 투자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정부가 여러가지, 지원과 촉진 방안들을 아마 장관들이 설명을 할 겁니다. 물론 이것이 과거의 우리 경제를 정부가 견인해가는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시장이 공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굴러가도록 규제를 풀어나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경제가 좀 어려울 때에는 정부가 좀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다양한 이런 그 실물 쪽에 이런 정책들이 필요하고 또 금융 정책에 관해서도 이런 그 리스크를 대응하는 차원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떤 산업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수출금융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산업금융에 대한 얘기도 아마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이거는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어, 미흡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미허설을 한다든지 이런 걸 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쇼를 연출하거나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해놨으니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될 것이고, 이런 정부가 우리 경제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런 점만 국민들께서 공감을 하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뭐 준비해서 연출하고 하는 것은 아니니까 좀이유받으서면잘 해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대통령 특전이라는 점 때문에 국정 구조 실정 면직 관련해서 국민들이 많이 궁금해 하는데요. 네. 그 시점도 그렇고, 사유도 그렇고. 인 네. 사건자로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일신상의 이유라서 공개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직책이기 때문에 계속 업무를, 또 과중한 업무를 감당해 나가는 것이 맞지 않겠다 해서 본인의 사유를 수용한 것입니다. 무슨 뭐 공적인 거라면 저희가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개인적인 문제라서 <laughs> 뭐 하나만 더 갖고 올라가겠습니다. 곧바로 후임은 인명을 하시는지. 어, <laughs> 원래 이제 그 저, 기조실장 후보도 있었고 뭐. 필요한 이런 공직 후보자들에 대해서 검증을 좀 해놨기 때문에 좀 업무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 신속하게도 할 생각입니다. 정책 관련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네. 그, 법무부에서 특법소년 하얀과 네. 관련해서 발표가 있긴 했는데, 대선 때말씀하던 것과는 좀 내용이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고, 문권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 좀 내기도 한것 같더라고요. 네. 그건 생각이 좀궁금한 아. 대선 때에도, 그, 형사, 그 처벌할 수 있는 연령을 내리겠다고는 했고, 그거는몇 살로 내릴지를, 그거는 좀 봐야 되는 건데, 아마, 12살 얘기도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저희들이 한번 통계적으로 검토를 해보니까, 일단은, 1단계로 13세까지는 범행의 그런 그 잔인한 중대성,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게, 소년원의 보호처분 2년 가지고는 도저히 피해자나 또 사회적으로도 범죄 예방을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되는 그런 중대범죄들이 13세에서 14세 사이에 많이 이루어지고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13세까지 좀그 형사처벌 가능한 연령을 좀 낮춰 가지고 한번 시행을 해 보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이렇게 강한 처벌을 받을 어떤 위험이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또 반면에 피해자라든가 주변에 피해자가 있거나 그런 범죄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느끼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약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권이라는 문제가 범행, 당사자의 인권도 중요하지만 실제 피해를 당하거나 잠재적 피해 상태에 놓여 있는 많은 그런 사람들의 인권도 중요하기 때문에 세계적인 이런 추세에 맞춰서 자, 한번 조치를 한번 해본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가 좀있으세